샬롬 로중 읽어주는 재이입니다. 오늘은 3월 8일 금요일 로중입니다. 야훼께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맺은 계약 때문에 다시 이스라엘을 향하시고 그들을 멸망시키기 원치 않으셨다. 그리고 오늘날까지 그들을 그 앞에서 쫓아내지 않으셨다. 열왕기하 13장 23절. 하나님은 그의 은사와 부르심 때문에 후회하지 않으신다. 로마서 11장 29절. 지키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는 하루 보내세요. 샬롬 하울람.
중세시대 유럽에는 유대인 혐오주의가 엄청나게 팽배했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유럽이 전체가 다 기독교 국가가 되었잖아요. 그러니까 예수가 그들의 신앙의 중심에 있었을 텐데 유대인들이 예수를 죽였다 이 논리 때문에 유대인들은 기독교를 거부하고 예수를 죽인 그런 민족으로 이제 낙인이 아예 찍혀버린 거죠. 처음 기독교가 출발할 때는 유대교의 한 분파처럼 보였기 때문에 유대교가 강하고 이제 기독교는 아주 약한 신흥 종교였습니다. 근데 몇백 년이 지나지 않아 판세가 완전히 역전되었죠. 로마에 의해 멸망당한 유대, 근데 그 로마가 기독교 그 자체가 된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유대인들은 기를 펴고 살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한복음만 봐도 기독교인들이 유대인 눈치 보면서 살던 그런 감정들이 곳곳에서 발견되거든요. 근데 이제 전세가 역전된 겁니다. 이후로부터는 유대인 혐오주의 때문에 유대인들은 제대로 땅에 발붙이고 살기가 어려웠어요. 게토라는 게 나온 것도 그 때문이죠. 유대인들만 따로 모여 산 겁니다. 로마와 유럽 전역에서 유대인들은 멸시받았고 학살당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학살로부터 보호하기 위해 높은 성벽을 쌓고 유대인들을 자치적으로 살 수 있도록 장소를 마련해 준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차별과 배제와 혐오는 계속되었습니다. 이 게토라는 곳은 높은 벽으로 둘러싸여 있어서 바깥 사회랑 격리됐습니다. 유대인 공동체로 자치권은 인정됐지만 로마의 시민권은 절대로 주지 않았고 이 게토 밖을 나갈 때에는 나는 유대인입니다 하는 표식을 몸에 달고 나가야 됐어요. 노란색 옷, 챙 달린 뾰족 모자 이런 걸 걸치고 마크까지 몸에 달아야만 밖을 출입할 수 있었습니다. 해가 지고 나면 게토 밖으로 출입하는 건 어떤 방법으로도 완전히 금지되었고 기독교인들이 보초를 서면서 이 게토를 감시했어요.
와, 100년간의 차별을 1000년 동안 갚은 겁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가르침의 본문은요, 이런 차별의 무용함을 이야기해 줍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고마운 선물과 부르심은 철회되지 않는다. 이 얘기는 하나님은 유대인도 사랑하시고 이방인도 다 사랑하신다는 뜻이에요. 이게 하나님이 주시는 고마운 선물이라는 겁니다. 유대민족은 오랫동안 언약 백성으로서 하나님과 관계를 맺었어요. 물론 말년에 가서 자기들만 옳다고 주장했기 때문에 실패했지만 하나님과 맺었던 그 관계는 여전히 유효하다는 겁니다. 유대인들은 이방인들은 하나님과 관계할 수 없다고 생각했어요. 근데 복음이란 무엇입니까? 원수처럼 여기던 그 이방인 모두에게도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가 유효하다는 걸 선언한 겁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이 주시는 고마운 선물과 부르심은 양자간 모두 철회될 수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유대인도 사랑하시고 이방인도 사랑하십니다. 이제 유대의 기준에서 이방이라는 건 존재하지 않아요. 이 이야기는 하나님은 모든 사람을 사랑하셔서 은혜를 베푸신다로 번역해도 아무 문제가 없을 겁니다. 우리가 이 말씀에 동의하는 기독교인이라면 그 어떤 차별이나 혐오나 배제 이런 걸 허용할 수 없을 거예요. 오늘날 교회 안팎에서 자행되는 여러 가지 혐오들 우리 서로 공동체가 희석해 나아갈 수 있기를 바라봅니다. 우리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우리 교회에서, 우리가 발딛고 살아가는 이 땅에서 그 일을 해나가는 우리 서로님들과 함께여서 참 좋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26장. 그러자 아그립바 왕이 바울로에게 해명할 말이 있으면 해보아라 하고 허락하였다. 바울로는 손을 앞으로 뻗치며 해명하였다. 아그립바 전하, 유다인들이 저를 고발한 모든 일에 대해서 제가 오늘 전하 앞에서 해명하게 된 것을 다행으로 생각합니다. 전하께서는 유다인들의 관습에 정통하시고 그들이 문제 삼는 점들을 잘 알고 계시니 더욱 다행한 일입니다. 아무쪼록 제 말씀을 끝까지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저의 젊은 시절의 생활, 곧 제가 처음부터 동족들과 함께 지내던 일과 예루살렘에서 지낸 모든 일은 유다인들이 다 잘 알고 있습니다.
그들은 제가 우리 유다교 가운데서 가장 엄격한 바리사이파 사람으로 살아왔다는 사실을 전부터 잘 알고 있습니다. 그들이 마음만 있다면 이 사실을 증언할 것입니다. 지금 제가 여기에 서서 재판을 받고 있는 것도 하느님께서 우리 조상들에게 주신 언약의 희망을 걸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12지파는 밤낮으로 오로지 하느님을 섬기면서 그 언약이 이루어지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저는 바로 그 희망 때문에 유다인들에게 고발을 당하고 있습니다. 하느님께서 죽은 자들을 살리신다는 것을 왜 믿을 수 없는 일로 돌려버리는지 모르겠습니다. 사실은 저도 한때는 온갖 힘을 다해서 나자렛 예수를 대항해야 한다고 생각하고 예루살렘에서 그 일에 손을 대었습니다. 저는 대사제들에게 고난을 받아가지고 많은 성도들을 감옥에 쳐넣고 그들을 처형하는 일에 찬동하였습니다. 그리고 회당마다 찾아가서 그들에게 여러 번 벌을 주어 강제로 신앙을 부인하려고 하였습니다. 그들에 대한 분노가 극도에 달해서 저는 심지어 이방 여러 도시까지 찾아가서 그들을 박해하였습니다. 이런 일로 저는 대사제들에게 고난과 이임을 받아가지고 다마스쿠스로 내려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그리로 가다가 한낮에 하늘에서 번쩍이는 빛을 보았습니다. 그 빛은 해보다도 더 눈부시게 번쩍이며 저와 저의 일행을 두루 비추었습니다. 저희는 모두 땅에 엎드렸습니다. 그리고 히브리 말로 사울아 사울아 왜 나를 박해하느냐? 가시돋친 채찍에다 발길질 하다가는 너만 다칠 뿐이다 하고 음성을 제가 들었습니다. 그때 제가 당신은 누구십니까? 하고 물었더니 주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다. 자, 일어나 바로 서라. 내가 나타난 것은 너를 내 일꾼으로 삼아 네가 오늘 나를 본 사실과 또 장차 너에게 보여줄 일들을 사람들에게 증언하게 하려 하는 것이다. 나는 너를 유다인들과 이방인들에게서 구해내겠다. 그리고 다시 너를 이방인들에게 보내어 그들의 눈을 뜨게 하여 그들을 어둠에서 빛으로, 사탄의 세력에서 하느님께로 돌아가게 하겠다. 그리하여 나를 믿고 죄를 용서받아 성도들이 차지할 몫을 나누어 받게 하려는 것이다. 아그립바 전하, 그때부터 저는 하늘로부터 받은 계시를 거역할 수가 없어 우선 다마스쿠스 사람들에게, 그 다음은 예루살렘과 유다 온 지방 사람들에게, 나아가서는 이방인들에게까지 회개하고 하느님께 돌아와서 회개한 증거를 행실로 보이라고 가르쳤습니다. 제가 이런 일을 했다고 해서 유다인들은 저를 성전에서 붙들어 죽이려고 하였습니다. 그러나 저는 하느님의 도우심을 받아 낮은 사람에게나 높은 사람에게나 제가 믿는 바를 증언하면서 오늘에 이르렀습니다. 저는 예언자들과 모세가 예언하는 것 외에는 가르친 것이 없습니다. 곧 그리스도는 고난을 받고 죽은 자들 가운데서 제일 먼저 부활하여 이스라엘 백성과 이방인에게 구원의 빛을 선포하실 분이라는 것입니다. 바울로가 이렇게 해명하자 페스도는 큰 소리로 바울로, 그대는 미쳤구나. 아는 것이 너무 많아서 미쳐버렸구나 하고 외쳤다. 그러자 바울로는 이렇게 대답하였다. 총독 각하, 저는 미치지 않았습니다. 저는 맑은 정신으로 진실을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아그립바 왕께서도 이런 일들을 잘 알고 계시기 때문에 저는 거리낌 없이 그분께 말씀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어느 한 구석에서 일어난 일이 아니니 전하께서 모르실 리가 없습니다. 아그립바 전하, 전하께서는 예언자들을 믿으십니까? 저는 전하께서 믿으시는 줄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자 아그립바 왕이 바울로에게 그대는 그렇게 쉽게 나를 설복하여 그리스도인으로 만들 수 있다고 생각하는가? 하고 말하였다. 바울로는 이렇게 대답하였다. 쉽게든 어렵게든 저는 전하뿐 아니라 오늘 제 말을 듣고 있는 모든 사람이 다 저와 같은 사람이 되기를 하느님께 빕니다. 물론 이 쇠사슬만은 제외하고 말입니다. 그때 왕을 비롯하여 총독과 베르니게와 그 밖에 자리를 같이 했던 사람들이 다 일어나서 퇴장하였다. 그리고 서로 그 사람은 사형을 받거나 갇힐 만한 짓을 하지는 않았군 하고 말하였다. 아그립바는 페스도에게 그 사람이 카이사르에게 상소만 하지 않았더라면 석방될 수도 있었을 텐데요 하고 말하였다. 아멘.